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더 전할 소식을 성령이
예, 이 시간에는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에 대해서 또 그 외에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셨네.
일단 모든 것들이 인간이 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하나 진행해 가신다는 것을 사도행전 10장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기도를 왜 하느냐 하면 기도는 마가복음 14장 36절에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두고 가장 우주적인 고통을 느끼면서 기도하실 때에 기도의 목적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기도를 왜 하느냐 하면 기도는 나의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어떤 이성과 우리 판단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과 우리 힘으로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불순물들을 계속 제거하고 내 계획과 내 생각을 내려놓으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에게 딱 깨달음이 오게 되죠. 그래서 그때까지 기도하고 서 있고 정지돼 있고 기다려야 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적극적인 사고방식으로 막 움직이면 하나님의 계획을 오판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목적, 기도를 왜 하느냐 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생각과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욕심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계획을 잘 못 깨닫고 판단하지 못할 확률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매일 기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도를 하는 어떤 방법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성경에서 가장 많이 보여주고 있는 기도의 방식은 크게 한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정시기도, 두 번째는 합심기도, 세 번째는 집중기도, 네 번째는 무시기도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정시기도라는 것은 시간과 장소를 딱 정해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자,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에서 한 5번 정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3번에서 5번의 그 기도가 굉장히 많은 그 능력이 역사하고 응답의 비밀을 누립니다. 그래서 이 3번에서 한 5번 정도 하는 이 기도가 굉장한 정성과 노력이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시간과 장소를 딱 고정해서 하기 때문에 모든 패턴이 기도하는 중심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시기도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해보시면 그렇게 됩니다. 저도 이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정시기도를 많이 했는데요. 항상 새벽에 일어나서 교회를 들려서 새벽 기도를 하고 학교로 가고, 돌아올 때에 교회에 가서 기도하고 돌아오고. 우리 학창시절에 통행금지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학교에서 공부 늦게까지 하고 이제 교회가 좀 꽤 머니까 가서 기도하고 걸어서 오면 뭐 통행금지가 걸려가지고 아저씨가 호각 불고 막 만나서 이제 교복 입고 있는 저를 보고, 아, 공부 열심히 하네 이러면서 후라시로 저 우리 집까지 길을 안내해주고 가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때의 그 기도했던 기도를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시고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정시기도가 베드로와 요한이 정시기도하러 가다가 앉은뱅이를 낫게 하는 일이 일어나고, 베드로가 계속 정시기도 하다가 고넬료와 만나는 일이 일어나고, 이제 이런 일들이 계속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합심기도는 마태복음 18장 19절이죠. 18장 19절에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 내가 반드시 그 기도를 들어주겠다고 했으니까 그 기도의 응답. 그래서 한 명이 하나의 기도의 제목을 두 명 이상이 마음을 모아서 하는 기도를 합심기도라고 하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18장 19절에 마태복음 18장 19절에 합심해서 기도한다 할 때는 부부를 전제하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뭐 그러나 꼭 부부가 아니라도 교인들이 마음을 합해서 또 내가 아는 지인들끼리 합해서 하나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또 선교사님을 위해 돕고 기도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놀라운 응답의 비밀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집중기도는 <clears throat> 사도행전 1장에 잘 나타나죠. 그죠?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실 때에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1장 4절에 요엘서의 약속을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마가요한의 다락방에서 10일 이상 기도합니다. 예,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40일 만에 성찬하시잖아요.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니까 50일째, 오순이라면 50일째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최소한 10일 이상을 집중 기도했다는 거죠. 그런데 초대교회의 놀라운 성령의 충만의 역사가 오순절날 임한 거죠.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합심기도, 집중기도, 이 엄청난 능력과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가 우리 교회의 그 40일 특별 기도회를 하면서 온 교회가 힘과 능력을 얻고 놀라운 교회의 성장과 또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들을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뭐 요즘 특새하는 것을 형식적으로 어떤 하는 경향이 많은데, 그리 안 하고 온 교인들이 정말로 마음과 뜻을 다 모아서 기도해 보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역사가 기도 가운데 임재하는 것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시 새벽 기도회를 그 1부, 2부로 나누어서 기도를 했거든요. 그런데 한 450명 낮에 출석할 때인데 주일날 거의 1부, 2부를 매일마다 새벽에 참석하는 사람이 한 330명 정도 매일마다 참석했어요. 그런데 40일 특별 기도회를 딱 마치고 나니까 우리 교회에 낮 예배 출석하는 사람이 1000명이 넘게 돌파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자기 몸 아픈 데를 손을 얹고, 머리가 아프든지 뭐 목이 아프든지 무릎이 아프든지 어디 아프든지 거기를 딱 자기 손으로 자기가 얹어서 같이 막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금요일 날 저녁마다 간증 집회를 했는데요. 이야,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기 몸을 치유해 주시고 그 가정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역사가 일어났는지를 하나님이 증거하는데 정말 놀라운, 그리고 교회는 그냥 3배 이상 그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 40일 특별 기도회를 전적으로 온 교회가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는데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자, 그래서 기도가 얼마나 대단한지. 그 다음에 무시기도에서 말씀드릴 게 에베소서 6장 18절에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기도를 무시로 성령 안에서 한번 해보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 어떤 특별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clears throat> 뭐 계속 이렇게 움직일 때도, 차를 타고 갈 때도, 그 다음에 화장실에 있을 때도, 또 잠들기 전에도 누워서 기도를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그러고 자기도 모르게 잠이 들어요. 드는데 잠자고 있는 동안에도 꿈속에서도 자기가 기도하는 모습이 막 나타나요. 예, 그래 우리 대학생들이 막 그 옛날에 이제 우리 교회 여러 개의 방이 있는 거기에 사법고시 공부하는 학생들이 이제 밤늦게 자고 이렇게 교회에서 새벽기도 마치고 올라가고 이랬는데 제가 이제 12시 되면 잠 자니까 새벽에 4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근데 밤 새벽에 한 2시쯤 내려오는 사법고시 학생들이 제가 막 옆방에서 막 기도하면서 막 하더래. 근데 갑작스레 또 코를 골고 자더래. 가만히 보니까 목사님이 기도하는 잠자고 있는 중에 기도를 막 하고 있더래요. 예, 이게 보세요. 무시기도를 할 때에 나도 모르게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도 기도하고 있는 거죠. 자, 이거를 무시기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무시기도 해보시면 엄청난 증거와 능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또 산에서 기도를 해보면 그 기도도 저도 한 7년 가까이 기도했는데요. 이야, 산에서 기도할 때에 그 막 소리 지르고 부르짖으면서 바위에 무릎 꿇고 막 기도하면요, 그 기도의 내공이 막 쌓입니다. 예, 기도의 그 야성이 막 자라나는 거죠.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하나님의 그 기도를 통하여 하시는 역사, 증거가 나타나고 그게 체험을 통하여 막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이거를 기도하는 이것을 이제 강조를 잘하고 해보면 이게 어릴 때부터 이제 기도하는 데 이 재미를 느끼면요, 기도의 응답의 비밀이 엄청나게 대단하다는 것을 생활 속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간증하니까 우리 미국의 아들이 그 미국에서 공부하다가, 예, 자기가 막 기도했는데, 예, 지금 이제 영문학 공부를 마치고 컴퓨터 공학 쪽으로 공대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문과 학생이 그 이과의 그 공부 잘하는 수학 쪽으로 공부 잘하는 애들의 과목을 들으려니까 엄청 힘들잖아요. 두 개를 복수곡 전공하려면 힘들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게 그 미국에도 투를 해가지고 가외 수업을 부잣집 애들이 유명한 대학생 애들을 자기 집으로 오도록 해가지고 자기 자녀들을 가르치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영어 공부를 마치고 공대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그 투로 하는 거를 그만두고 이제 하나님 공대 공부를 좀 하는 시간이 모자라니까 하나님이 요번에 한 학기 동안에 사용하고 생활해야 될 경제적인 게 모자라니까 하나님이 인도해 달라고. 얘가 이제 기말고사 치는 기간에 힘들어서 이제 아파트에 내려가서 잠깐 기도하는데 얘가 잠깐 한다고 했는데 한 3시간 기도했대요.
근데 일어나는데 하나님께서 생각을 딱 기도하면 할 때에 생각을 주더래요. 네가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회장에게 편지를 한번 해봐라. 그 생각을 딱 줘서 자기가 일어나서 그냥 그 컴퓨터 용지를 딱 A4 용지를 꺼내가지고 거기서 미스터 빌 게이츠 이래가 쫙 써가지고 주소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휴대폰에서 검색을 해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 본사에 저는 세무엘 헌데 한국에서 와가지고 영어 공부를 마치고 컴퓨터에 AI 개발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뭐 도와달라 이렇게 안 하고 내가 개발하는 이 일에 당신이 좀 동참해서 협력해 달라는 식으로 딱 써가지고 그 집에 있는 우표를 사는 거를 붙여가지고 봉투에 딱 넣어가지고 학교 올라가는 길가에 그 미국에는 우체통이 많잖아요. 거기 딱 넣고 자기는 이제 시험치러 간 거죠. 그러고 잊어버렸어요. 한 2, 3주 있다가 총장님실에 비서가 연락이 온 거예요. 빨리 총장님실에 와봐라고. 뛰어가 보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하나님이 기도할 때 생각 주셨던 그거를 그냥 해가지고 나는 한 10,000불 정도 필요합니다 하고, 그러니까 1200만 원 정도죠. 그죠? 그 정도가 필요하다 이랬는데 빌 게이츠가 그 편지를 받아보고, 받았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잖아요. 받아보고, 야, 나는 네가 정말로 기대된다. 어떻게 한국에서 와가지고 그렇게 고생해가지고 영어 하나만 공부를 끝내도 어려운데 또 컴퓨터 공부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네가 준비하고 개발하는 그것이 엄청 기대가 된다 하면서 자기 개인의 체크를 2만 불짜리를 끊어가지고 보내준 거예요. 보세요. 그러니까 그 기도의 응답의 비밀을 누리는 사람. 그리고 나중에 이제 졸업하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근무하고 아마존으로 갔다가 지금 시애틀에 있는 애플 본사에 그 AI <clears throat> 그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응답하시는 비밀을 누리면 이 믿음이 <clears throat> 자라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clears throat> 믿음 생활을 간단하게 요약하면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양식을 먹는 거. 우리 육신의 양식, 밥을 먹어야 되잖아. 그죠? 그 다음에 기도는 <clears throat> 호흡하는 겁니다. 호흡. 숨을 쉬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기도 안 하고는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의 두 가지 기본 요소는 말씀으로 양식을 매일마다 먹고 매일마다 기도로 호흡하는 거, 숨을 쉬는 거. 예, 그것이 잘 되면 믿음은 축축축축 자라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clears throat> 베드로에게 역사하시고 환상을 보여주시고, 베드로의 머리와 베드로의 그 이성으로는 유대인들의 사상, 시오니즘을 깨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자기 혼자의 힘으로도 깨기 어렵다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은 자기 민족의 하나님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유대인 우월주의 사상으로 딱 잡혀 있어가지고 다른 나라의 사람들은 이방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들에게 전도하려고 생각 자체를 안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clears throat> 오순절날 성령의 강림을 통해서 전 세계의 복음을 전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시는 거죠. 그거는 구약에서부터 성막을 만들 때에 이방인의 뜰을 설계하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 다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복음을 증거하고 이방인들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가장 직계로 배웠던 영향력 있는 제자가 베드로니까 베드로를 이방인의 고넬료, 그러니까 가이사랴에 와 있는 주둔하고 있는 로마 군인의 백부장, 근데 그 사람을 <clears throat> 베드로가 전혀 모를 때에 이미 하나님은 다른 루트를 통하여 이미 복음이 그 가정에 들어가게 하고 완전히 구제와 기도가 딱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기독교인으로 정착되어 있는 이 이방인의 로마 군인 장교를 하나님이 딱 뽑으셔서 그에게도 성령으로 감동을 해서 욥바에 있는 피장이 시몬의 집에 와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라고 말씀을 메시지를 주시고, 동일한 시간에 또 하나님이 욥바의 시몬의 피장, 그러니까 고무를 다루는 그 사람을 피장이라고 하잖아요. 예, 고무 세공업자. 그 사람의 집에 2층에서 예배 기도를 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감화 감동을 주셔가지고 <clears throat> 환상을 보여주면서 내 귀가 달려있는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거기에 막 각종 네발 기는 짐승을 보여주시고 잡아먹으라고 하니까, 오 하나님, 왜냐면 유대인이 아무 고기나 잡아먹는 게 아니잖아요. 돼지고기나 안 먹고 뭐 구분하는 게 있잖아요, 율법으로. 아 하나님 부정한 거 내 먹을 수 없어요 이러니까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왜 부정하다고 말하느냐, 잡아먹어. 그 똑같은 거를 반대하니 세 번을 보여주시는 건데 그 환상이 무엇을 말하느냐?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고넬료 집에서 사람 3명이 올 건데 오면 네가 의심하지 말고 그를 따라가서 고넬료의 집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보세요. 베드로의 개인의 판단과 능력과 결단으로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베드로에게 명령하시고 고넬료는 고넬료대로 마음의 문을 열어서 가장 중요한 이 베드로 사도를 자기의 집으로 초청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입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의 열심이죠. 하나님의 열심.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무엇을 하는 것 같고 인간이 대단한 능력을 베푸는 것 같아도 사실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가 전혀 모를 때에 가이사랴 빌립보에 와 있는 백부장을 로마의 군인 장교를 이미 감화 감동시켜서 준비해 놓으시고 베드로가 잘 믿지 못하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하셔서 믿음을 자라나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는 전혀 두 사람이 모르는 사람을 만나게 하셔서 이방의 문을 열게 하시는 거죠. 이거는 8장에 사도행전 8장에 집사 빌립을 가사로 내려가는 황량한 길에 마차를 타고 가는 예루살렘에 왔다가 예배를 드리고 가는 858km나 되는 왕복으로 말하면 7700km가 넘는 거리를 왔다 갔다 하는 마차를 타고 예배를 보고 가는 이 에디오피아의 간다게 여왕의 국고 맡은 내시를 하나님이 감동을 줘서 만나게 하시는 것과 똑같은 거죠. 지금도 우리 하나님의 성령은 이와 같이 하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는 사람, 사명자, 목회자, 주의 백성들을 동원하시고 또 믿어야 될 사명자들, 또 불신자들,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는 역사를 누가 하시느냐? 주의 성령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에서 사도행전에서 봐야 될 일은 사도의 행전이 아니고 성령의 행전이라는 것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성령이 이와 같이 놀라운 능력으로 성령의 계획을 따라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역사하시고 문을 열어가신다. 그래서 오늘 밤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정말 주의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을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인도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항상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매일 기도와 말씀 묵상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와 섭리와 계획 안에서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